누가복음 2장 12절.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아기로 와요. 처음부터 어른으로 세상에 오는 사람은 하나도 없죠. 예수님도 그러셨어요. 이 세상을 구원한 예수님이 아기로 오신 것처럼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아기들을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며 소망이에요. 기도. 생명의 하나님, 우리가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생명이 살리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